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주주총회 최대 주주 황봉 인사드리겠습니다. 어, 깜짝 놀랐습니다. 우리 차영주 소장님이 또 유튜브 채널을 오픈했다고. 근데 혼자 오픈한 게 아니라 동거하시는 분이 있다고. 그런데 고개를 숙이세요.
아니요, 이렇게 혼자 잘난 척하다가, 예.
예, 예, 한 분이 또 있습니다.
예.
그게 차킴 주식쇼라고.
예, 차킴 주식쇼입니다.
그래서 오늘 주주총회하고 차킴 주식쇼하고 합방을 하게 됐습니다. 자, 두 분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와이지경제연구소의 차영주 소장님 와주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그 왼쪽에 어, 잘생기셨어요.
처음 뵙겠습니다. 신인 배우 최민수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요즘 어딜 가도 이 얘기가 나올 수밖에 없어요. 야, 너 누구 찍을래? 누구 찍을 거야? 대선입니다, 대선.
음, 음.
예. 그래서 두 분께 이천이십이 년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 이제 삼월 달에 새로운 대통령을 맞이하게 되는데 과연 누가 되면 이천이십이 년 주식시장이 활황이 될지 요거에 대해서 저희가 준비를 했습니다.
누구든지 찍어야죠. 음,
여당인 이재명 후보와 그리고 야당인 윤석열 후보, 그리고 이분이 삼 위를 하고 있어요.
음.
허경영. 깜짝 놀랐어요.
아우, 깜짝이야.
허경영이 삼 위예요.
사 퍼센트? 사 퍼센트인가요?
예.
어, 사 퍼센트.
심상정 사 위, 오 위
어,
어,
안철수예요.
야,
어,
그 안철수하고 심상정 후보가 합쳐야 겨우 허경영 후보를 따라잡은 이런 일이 펼쳐지고 있어요.
어,
그래서 일단은 그 점유율 쪽으로 삼십 퍼센트가 넘는 분들 있죠.
음, 음.
그 두 분을 가지고 나왔어요. 그래서 <laughs> 이재명이냐 아니면 윤석열이냐 놓고
네, 어, 어,
허경영 하고 싶었는데요.
얘기하겠습니다. 아, 진짜요?
아, 죄송합니다.
그럼 번외를 한번 하죠.
<laughs> 네.
음.
자, 그러면은 우리
말 타고 들어와야 되죠. 네.
자, 그러면은 먼저 이재명 후보가 당선이 되면 주식시장이 더 활황이 될 거다라는 그 근본적으로 받쳐지는 뒷받침되는 얘기가 있나요?
아, 근데 그 이재명 후보가 방송에서 출연해서 주식 관련해서 얘기를 하는데, 어, 그러니까 굉장히 지식이 해박해요.
어, 저도 그거. 예.
꾼들은 보면 알거든요. 이 사람이 직접 이 음식을 먹어본, 먹어보고 평가하느냐, 아니면 그림을 보고 평가하느냐인데 주식을 해본 사람 같아요.
예. 어. 음.
어, 그리고 너무 디테일한 데까지 다 알아.
어.
그렇기 때문에 주식시장에 대해서 지금 뭐 몇몇 가지 불공정한 것들이 있어요. 정말.
네. 그 얘기 하더라고요. 예.
공매도라든지, 어, 몇몇 가지 불공정한 것들, 예, 배당 뭐 여러 가지 얘기들을 다 알고 있더라고요.
그 배당에 관련해서 또 얘기하고요. 예.
그래서 그런 것들을 아는 거하고 가르쳐서 이 사람이 이거를 정책을 만드는 거하고는 결이 다르다.
어. 아, 그러기 때문에.
아, 물론 그분이 얘기하신 모든 얘기가 다 맞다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만 공매도 하나만 바로 잡는 것만 해도 큰 역할을 한다라고 저는 말씀드릴 수 있어요.
음. 저도 그 내용을 보니까 선물 옵션에도 손을 대신 것 같아갖고 혹시 저기 정부 살림을 선물 옵션처럼 야, 위에다 배팅해 너무 이러는 게 아닐까.
아, 그거는 테러리스트들이 하는 거예요. 파생에다가 풋을 걸어놓고 어, 빌딩을 무너뜨리면
예, 예. 예.
충분히 그럴 수 있죠.
어, 어, 어.
충분히 그럴 수 있죠. 정부 돈 다 써! 그리고 지는 풋옵션 만들어놓고. 예.
그, 그럴 수 있다라는 약간 염려가 있고, 자, 반대로 우리 김민수 대표님은 윤석열 후보가 돼야 된다.
확 그냥, 예. 조심해. 네. 네. 솔, 솔직히 지금까지 사람이 먼저다.
예.
사람만 챙기려고 하시다가 주식시장 뭐 제대로 됐습니까?
아, 그쪽 지지자들이 또 싫어하시면 어떻게 하시려고 그래요?
아, 이건 대역이에요, 대역.
죄송합니다.
근데 왜 지지자를 몰고 가시면 안 되지.
아. <laughs> 알았어요.
아니, 우리 보고 대역하라고 그러고 지지자를 몰고 가는 거는, 어,
알았어요. 알았어요. 이거 제, 제가, 제가 잘못했습니다.
해놓은 것도 없고 망하기만 했는데 그 다음에 바뀐다 또 같이 연결된다고 또 잘할까요?
음, 음. 아, 그래서.
아예 안 돼, 안 됩니다. 그래서 이럴 때는
예, 예.
근데 또 같은 계열 쪽에 강력하신 분도 있죠.
예.
아예 이런 불합리한 법 폐지해라.
아.
공매도 폐지해줘요! 이렇게 나오신 분.
어. 예, 알죠.
예. 그래서 코카콜라 주시오!
예.
왜 코카콜라를 준비 안 하시오?
그분하고 결렬했다니까?
아, 결렬을 했지만
결렬했지만, 예,
코카콜라.
그분이 주장했던 걸 가지고 오겠다라고는 했어요.
그렇죠. 그렇죠. 예,
아, 그분이
예, 그래서,
예.
주장했던 거는, 어,
예.
공매도 이딴 거 다 버리고 새 판으로 새롭게 시작하는 게 훨씬 낫다.
음, 음, 예.
예.
자, 그러면 두 분 의견, 정치적 성향 말고 두 분 의견.
어,
공매도가 있는 게 좋아요, 없는 게 좋아요?
있는 게 좋아요.
버리세요.
공매도가 없으면 외국인들이 안 들어와.
투명한 외국인들이 들어 안 들어올 것 같은데.
그 엠에스시아이 선진국 지수에도 못 들어가.
우리끼리 하죠. 어, 우리끼리 판 깔고 우리끼리 하면 되지. 뭘 거기 가도 어차피 지들 다 나갔어.
오,
지분들 다 빠지고 지금 없어요.
그럼 삼성전자 누가 올려?
오,
손은 누가 키워?
우리들끼리 오르면 되지. 우리끼리 키우면 되지.
삼성전자 팔만 전자에서 구만 전자 개인이 땡겼는데 이제 주가 떨어졌는데 그거
예. 음,
지들이 공매도에서 뺀 거 아니야.
손은 누가 키워?
그 공매도 없애. 그럼 다시 올라가.
음. 그래요. 이, 이거는 뭐 이제 주장이기 때문에 아직 해보진 않았습니다.
음, 음,
어떤 게 맞다 틀리다라고 얘기는 할 수는 없고.
음.
자, 그러면은 일단은 차영수 소장님, 이재명 후보의 이제 공약이라는 게 있어요.
네, 네.
혹시 주식과 연관돼서 오를 수 있다라는 공약들이 있나요?
아직까지는 공약이 구체적으로 나온 건 없어요.
예, 이제 두리뭉실하죠, 사실은.
어, 아직까지는 이제 공약들이 이제 나오죠. 어, 아직까지는 이제 왜냐하면 이 방송이 다소 빠를 수도 있어요.
예.
이제 정책에 관련된 것도 이제 선대위가 구성이 됐고 정책이 이제 내가 왜 무슨 뭐 선거 관리위원 같아.
네.
뭐 이제 어, 그런 거가 이제 나오긴 하겠습니다만 이재명 후보가 지금 얘기하고 있는 것은 공매도 불공정성, 그 다음에 배당의 활성화, 아, 그 다음에 주식 양도세 부분.
음. 예. 예. 아, 양도세도 이제 시행이 되죠.
어, 예, 좀, 예, 예, 시도가 되지만, 어, 이런 것들을 이제 이중과세다.
이천이십삼 년부터. 예.
아, 이런 것들에 대해서도 본인이 알고 있다.
음.
그런데 누구나 다 얘기할 수 있는 겁니다. 차라리 전문가한테 맡겨야죠. 참 뭐.
아, 근데 그 어떻게 보면 저 윤석열 후보 같은 경우는 자기 의견이 아니라 그러면 주변에 잘한 사람들 요지에 놓고 그 의견을 수렴해서 공약을 하겠다.
그렇죠. 네.
그거는 와이에스가 얘기한 발언이잖아요.
예.
하지만
나는 머리가 없지만 갖다 쓸 수
음.
머리 있으시던데요.
있다. 그거 와이에스가 얘기한 발언이죠.
아. 그리고 나서 이제 크게 터졌죠.
물론 이제, 그리고, 어, 이제 좀 그렇긴 했지만, 예.
나라에 이제 달러가 없고. 과거를 보면 현재를 알 수 있고 현재를 보면 미래를 볼 수가 있는 거거든요.
예. 그러니까, 예.
자, 그러면은 이재명 후보가 대통령이 되면 수혜를 볼 수 있는 업종이 있나요? 네.
그거는 저는 조심스럽다라고 봐요.
아, 그건 좀 조심스럽다.
어, 조심스럽. 특히 누가 되느냐에 따라서 정치 인맥주는 절대 투자하셔서는 안 돼요.
아, 네.
원래 주식 못하는 사람이 그런 거 하지 말라 그럽니다. 원래 다, 다 챙기고 나서, 어, 이렇게 챙기고 나서,
<laughs>
어,
아유, 너희들은 하면 안 돼.
야, 괜히 한 방 먹었어.
어,
못하기 때문에.
너희들은
아,
아, 나는
초보야.
어, 예.
초보니까 하면 안 돼. 하지만 다 긁고 있고.
그러면 저기 윤석열 후보가 되면은 어, 이쪽 섹터가 괜찮을 것이다.
네. 네.
웅진코웨이? <laughs>
그거 알려주지 말라고 했잖아.
예, 예, 예,
그건 아니야. 보통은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이번 정부에서도 가장 중요한 게 사람이 먼저다 해놓고 부동산으로만
예,
아니, 본인 얘기를 하라, 본인
죄송합니다. 이렇게 하다가
예,
얘기.
결국에는 지금 남은 거는 아무것도 그러니까 집도 없이 올라간 거 지금 어떻게 사요, 지금?
예.
그러다
아.
아니, 본인 얘기를 하라고, 본인 얘기.
보니까 지금 기다려보세요.
음.
예.
이제 다 풀어나가고 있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일단 중요한 거는 앞서 말씀드렸듯이 주변에 주식 전문가도 있고 바로 옆에 우리 주식시장 어떻게 할 거니?
예. 예. 음.
아닙니까? 예.
물어보고, 예.
현 상태를 유지하세요.
그러면 일단 다 알아서
예.
이럴 수도 있잖아.
조용히 좀 하세요.
아, 예, 예.
예. 자, 얘기를 좀 듣겠습니다.
예.
음.
유지가 아니라 또 부흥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정책들을 이제 주변 주변에서 다 기용을 하겠죠.
예. 음.
여기서 뽑아다가 여기서 뽑아다가 새로운 판에서 까는 게 얼마나 중요합니까?
예.
예, 그래서 원래 아무것도 없다가 기대감을 확 키우는 게 주식시장 아닙니까?
음. 음. 아, 근데 너무 도안이면 뭐 아닐까요?
근데 새로운 판이라는 게
예.
도일 수 있습니다. <laughs> 도일 수 있습니다.
팔십일,
하지만
<laughs> 스스로 자멸하고 있어, 지금.
팔십일 세. 어? 어, 어, 아니, 아니, 그러니까 새로운 판이라는 게 팔십일 세,
하지만 네.
예.
칠십삼 세 이런 분들이 새로운 판을 깔 수 있을까요?
어.
어, 소장님과 나이 별로 차이가 안 나시는 분들이.
그러니까 나도 해보니까 새로운 판 못 가겠더라고.
예.
아, 그러시군요.
예.
나이 먹어봐서 아는데 나이 안 먹어봤잖아요.
그 자, 자랑 좀 주세요. 좀 먹어보게 좀
어,
예.
주세요.
아, 뭐, 나이, 뭐, 나이 먹어본 사람이 아는 거지.
예.
아, 그렇군요.
예.
예, 예.
지금 그 얘기잖아요. 먹어본 사람이 옆에 있다, 뭐 이런 얘기, 하는 얘기잖아요.
음. 음.
아닙니다.
아.
그건 아니고요. 지금 이공삼공 세대들도 의외로 야당을 이제 네.
제가 깜짝 놀란 게 저희 조카들도 제가 물어봤어요. 이십 대인데 두 분을 놓고 물어봤는데
음, 음,
네.
한쪽으로 기울이더라고요. 어, 왜? 그랬더니 아, 그럴 수도 있겠구나
아, 예.
음.
라고 제가 느낀 게 좀 충격이었어요, 사실은.
아, 그거는 굉장히 저도 뭔 얘기인지 알겠는데, 그거는 현 정부가 큰 실책을 한 거예요.
예. 아시겠죠?
당연히 했죠.
예.
어, 당연히.
사람이 먼저다.
예.
죄송합니다. 부동산을 망했습니다.
그러니까 그것 때문에 부정적 의식이 너무 많더라고요.
어, 이게 너무 많은 것 같습니다만.
그러니까 새 판에서
예.
예.
새롭게.
김민수 대표님은 계속해서 윤석열 후보는 백지기 때문에
음.
네.
많은 걸 그려나갈 수 있다.
네.
음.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시장이 더 좋아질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거고, 차 소장님 같은 경우는 그래도 좀 알아야
그렇죠. 예, 예.
알아야 면장이라도 하지.
잘못하면 뭐라고 하고 그러는데 그걸 못한다
어.
아는 사람이 더 잘 챙깁니다.
그죠? 오, 네.
알면은 자기가 직접 개입합니다. 어, 이거 해라 저거 해라.
음, 음.
근데 지금까지 정부가 이것저것 세세하게 개입했다가 잘 된 게 뭐가 있어요? 네.
내가 못한 게 뭐가 있어?
<laughs>
내가 못한 게 뭐가 있어, 지금? 아, 이 사람이 보자 보자 하니까 지금 말이야.
아, 그러니까 이게 뭐가 맞다 틀리다가 아니라 이제
예.
음.
가만히 경제라는 거를 거기에 뭐 경제는 부동산, 주식 뭐 다 들어가는데 스스로 그냥 알아서 움직이게끔 살아있는
네.
가장, 가장 큰 차이가 그겁니다.
생물처럼 놔둬야 된다 이거고,
예.
음.
그죠? 예.
큰 정부냐 작은 정부냐. 이 차이가 가장 크거든요.
음, 예.
근데 보통 보면은 큰 정부를 통해서 뭔가 개입을 해서 이제 빅브라더가 되겠다라는 입장으로 나갔었을 때 결국에는 세세한 거 다 통제합니다.
예. 아, 음, 오히려 역효과가 난다.
자본주의 시장에서 통제가 어떻게 오히려 역효과가 나오는 거를 이번에 봤지 않습니까? 부동산 죄송합니다. 이렇게 나오지 않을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런 것도 차라리 새 판에서 새로운 인물들 깔아다가 새롭게 해보게 되면 뭔가 낫지 않을까요?
예. 음.
지금부터?
어, 예.
팔십일 세?
팔십, 아직 경로당 가시면
<laughs> 자, 그래요.
팔십일 세?
청소년이세요.
그러면은 우리 차 소장님이 보셨을 때 이천이십이 년도는 지금부터 이제 이쪽 섹터를 봐야 된다라고 보는 게 있어요?
네. 여야가 되든지 간에 몇몇 섹터는 좀 겹치는 것 같아요.
일단 첫 번째는 건설은 겹칠 것 같아요.
건설, 건설은 겹친 것 같아요.
예.
건설 쪽은 어떤 건설이 되든지 간에 현 정부와 반대되는 거. 그 다음에 원전, 원전이라든지 신재생 에너지 이런 쪽들은 겹칠 것 같아요.
음. 예. 아까 원전하고 건설 쪽.
건설 쪽은 정권이 바뀌면 여, 여가 되든 야가 되든 상대적인 수혜를 좀 볼 수 있지 않겠는가.
예. 어. 그럼 이거에 딸려서 뭐 딸리는 거 뭐 기계, 거, 기계 쪽도 괜찮고 시멘트 이것도 같이 가겠나요?
그렇죠. 건자재 쪽도 근데 지금 솔직히 증권 전문가가 시장에 다 나온 얘기 뻔한 얘기하면 뭐합니까?
예. 어, 좋아. 나 이런 거 좋아요. 대표님 얘기하세요.
고생하셨습니다.
<laughs> 자, 자, 앉아계세요.
고생하셨습니다.
항상 대선이 끝나고 나게 되면 여가 됐든 야가 됐든 어떤 정책을 필까요?
예.
지금까지 싸우다 보니까 나라가 분열됐습니다.
예. 합쳐야죠.
합쳐야 되겠죠.
예.
그럼 합치려면은 내수 소비 정책 필요죠.
아, 내수비.
네, 내수를 활성화하기 위해. 안 그래도 코로나 때문에 이렇게 힘들었는데,
예. 예. 내수 소비 쪽으로
네,
어.
살아날 것이다.
워낙 위축됐기 때문에
예.
음.
이쪽을 많이 활성화시키고 하게 되면은 이쪽에 대해서 좀 들썩들썩 할 것이다.
음. 어.
김민수 대표랑 저랑 책을 썼거든요.
네. 아, 책 썼어요?
그래서 같이 그 책을 쓴 거를 읽어야 돼.
어. 아, 여기 나왔네.
유튜브도 찍어, 책도 찍어, 참 열심히 살죠?
예. 아, 진짜 멋있네요.
예. 책 멋있게 나왔죠?
예. 그럼 이 안에 내용이 어떤 게 들어있는지 궁금하잖아요.
어. 아, 그러니까 이천이십 년 투자 어떻게 해야 돼?
얘기해야죠, 이거. 음.
동일한 질문에 서로 다른 답을 한 거예요.
아.
그리고 여기 내용에 보면 삼성전자 어떻게 사야 돼 말아야 돼? 서로 다른 의견.
오.
뭔가 감이 오시죠? 감이?
네.
사야 된다, 사야 된다 이런 감 오시죠?
이천이십이 년 빅 인사이트 요 책 우리 차영주 소장님하고 김민수 우리 대표님이 쓴 거니까 여러분들 많이 좀 사랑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자, 그러면 우리 저 주주총회하고 또 차킴쇼도 우리 국민 여러분들 그리고 또 우리 주주총회 주주 여러분들도 많이들 좀 사랑해 주시고요. 저희는 또 다음 방송 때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 손잡고 예, 우리 합치만을 위해서 예, 주총검사, 주총검사 끝나도록 하겠습니다.
광봉이 먼저다!
자, 여러분 다음 방송 때 또 뵙겠습니다. 여러분들 주총!